유하 2019년 5월 29일, 오늘은 수요일인데 현재 던파 본섭에 시너지 밸런스 패치가 적용돼서 정말 신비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게 어떤 거냐면, 자, 공팟을 한번 검색해보면 랏 딜러, 랏 시너지, 랏 퓨딜 이게 엄청 많아요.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
원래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광경이거든요. 랏 퓨딜이라는 거는. 저 같은 경우도 퓨딜을 랏으로 구해본 적은 진짜 손에 꼽을 정도예요. 여태 제가 프레이를 공팟으로만 300번을 넘게 클하면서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나는지 한번 그 이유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퓨딜 프레이 공팟 커트라인 프레이 시스 초창기 열렸을 때 기준이고 12강 평균값 3억. 계산기 꺼내볼게요. 3억 그리고 더하기 25마부 그때 당시 한 장에 6천만이었으니까 곱하기 3 하면 1.8억 더하기 상하이 극마부 물마들 평균값 하르바트랑 케프로스 6천 4천이었고 유니크 업그레이드 해야 되니까 그거 계산해서 5,500 더하면 1.1억. 그리고 법서, 귀걸이, 어깨, 벨트, 신발, 마부 다 합쳐서 1,000만원으로 잡았어요. 타고르 디에이르베 등, 코스모핀드 로젠, 풀업, 건설자 루크 어둠 그냥 노업으로 했고 노블스카이 등. 그럼 1,000만. 전지기수 오라 500만, 정형 크리처 7천만, 몰레크 6천만. 그 다음에 증댐, 크증댐 칭호 속강보조 플러스 6 달린 것 기준 평균값 3천만 잡았고, 그 다음 무기 마칼박, 칼박 주머니 100만 곱하기 10개에서 1000만. 나머지는 최상급 대의로 어느 정도 살 수 있으니까 무기 마칼박만 그냥 했어요. 무기는 최상급 대의 의미 없으니까. 딜 플래티넘 엠블렘 1000만, 대충 평균 1000만 잡았어요. 비싼 것도 있고 안 비싼 것도 있으니까. 그래서 곱하기 2개 하니까 2000만. 그 다음 찬란한 힘 지능 엠블렘 개당 1000만짜리를 8개 박았으니까 8000만. 그 다음 찬란한 스탯 크리 지올 엠블렘 500인데 4개 박아야 되니까 상위 하위 2개씩 박아야 되니까 곱하기 해서 2000만. 그리고 스킬 플러스 3칭호 평균값으로 6천만. 존나 비싼 거는 1억짜리도 있고 싼 거는 4천만짜리도 있었거든요. 그걸 평균값 그냥 잡아가지고 보통 6천만 정도 했으니까 솔직히 플러스 3칭호면 6천만 잡은 건 싸게 잡은 거긴 한데 일단 그냥 더하고, 그 다음 잡오프 필드 평균값으로 1000만. 싼 것도 있고 비싼 것도 있으니까 잡아가지고 2개 해서 2000 더하고, 스킬 레벨링 크리처 뿌티 와이어트 베릭트 이딴 거 5천만 더하고, 피얼린 S무기 한 개 평균값이 1500만 됐었거든요. 그때 당시 1500 더하고, 아바타 교불클 기준 4500 더하고, 그 다음에 뚫피 100만 더하고, 보복기 최소 강화 7강화 90% 7 강화권 150만 곱하기 3에서 450만. 요슈아에게 테이 에픽 정가 구매 시 골드 비용이 200만이거든요. 근데 무기 방어구 악세 보복기 포함해서 총 12부위니까 이걸로 2400만.
그 다음 그때 당시 기준 업글 비용 하향 안 돼서 초테이 한 부위당 업글 비용이 700만이었었는데 그거를 5부위 업그레이드 해야 되니까 더하기 3,500만. 와, 씨발. 이게 만 단위가 1억이거든요. 그럼 11억 5천 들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총 11억 5천. 루크 그렇죠. 좀 뺀 것도 많아요. 빌루크 업글 full up 기준이었으면 또 올라가고, 물론 근데 그것까지는 솔직히 안 해도 되고. 자, 근데 이게 증폭 이런 거 하나도 없을 때 기준이고, 천칠 도전장 반응석가 그 외에 컨텐츠 파밍재료 입장재료 이런 거 더하면 끝도 없기 때문에 그냥 이런 걸 전부 제외했을 때 기준이에요. 11억 5천이면은 와, 솔직히 시너지 딜러는 무기 11강, 12강 안 해도 되고 11강 해도 되고, 막 마부 18마부로도 갖고 상하이 극마부 안 해도 되고 몰레크만 있어도 되고, 이렇게 막 줄이다 보면은 거의 한 진짜 절반 정도까지 들거든요. 시너지는. 버퍼 같은 경우도 무조건 막 풀티 스킬 칭호 이런 거 다 박아야 되는 거 아니었으니까. 이러니까 퓨들이 솔직히 하고 싶을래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더 소름인 건 뭐냐면 이렇게 맞췄는데도 걸러졌다라는 게 소름이었어요. 이렇게 맞췄는데도. 이렇게 맞춘다고 해서 공팟을 잘 받아주냐, 그건 아니었거든요. 이런 애들은 이렇게 맞췄는데도 안 받아주거든요. 솔직히 진짜 하고 싶을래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결론만 말하자면 프레이시스 레이드 초창기 열렸을 때 기준 퓨딜 커트라인이 엄청나게 말도 안 되게 높다 보니까 그거 맞추는데 드는 비용이 11억 5천. 물론 이게 정확히 무조건 모든 사람의 기준에 들어가진 않았어요. 근데 어느 정도 평균 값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하나하나 따지면은 진짜 끝도 없기 때문에 그냥 보시면 돼요. 이 정도. 말도 안 되는 걸 추가해가지고 뻥튀기 가고 그런 건 없으니까 빼봤자 진짜 많이 빼봤자 10억, 9억 이럴 거예요. 근데 10억, 9억도 존나 큰 돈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맞췄는데도 공팟을 안 받아주니까 엄청 힘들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때 당시 기준 파티 조합이 2시너지 1퓨들이 1시너지 2퓨들보다 압도적으로 강했기 때문. 그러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돈을 많이 들여서 투자를 한 퓨들보다 11강에 막 초대 3세트 이런 날먹 시너지를 받는 게 데미지가 훨씬 잘 나왔거든요. 그래서 퓨들은 엄청나게 지나치게 걸러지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제 주변 사람들도 아 이거 퓨들 공팟 보내기 너무 힘들다 해가지고 다 접는 추세였거든요. 템을 엄청 맞춰놨는데 증폭해놨는데도 걸러지는 경우도 있어요. 뱀에 이렇게 인식이 엄청 안 좋은 애들 같은 경우는, 물론 저는 뱀에를 키워봐서 잘 아는 건 아니에요. 제 시청자분 중에 뱀의 유저가 있길래. 그러다 보니까 빡칠 수밖에 없죠. 접었어요. 많이 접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밸런스 패치를 좀 해달라고 하니까 기어이 그냥 다 쌩 까고 무시해버리면서 응 꼬면 시너지 키워, 응 꼬면 버퍼 키워 이런 식으로 그냥 진짜 개무시였거든요. 솔직히 퓨들려 이때 당시 엄청 무시당했잖아요. 진짜 인정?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접어가지고 인구수가 엄청나게 줄어들었어요. 지금 패치가 되긴 했지만 오늘 날짜 기준이 5월 29일이고 패치한 지 아직 일주일도 안 지났어요. 솔직히 진작 하고도 남았어야 됐어요. 프레이시스 레이드가 나온 지가 2월 14일이잖아요. 2월 14일. 근데 지금 5월 29일. 근데 지금 말이죠. 5월 말이죠.
그러면 거의 4달이 지났다는 건데 그때 동안 계속 방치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물론 중간중간에 밸런스 패치를 해가지고 어느 정도 나아지긴 했는데 밸런스 패치가 좀 진행 안 됐을 때 그거 기준으로 계산하면 적어도 2달 넘게는 고통받았다는 거거든요. 근데 최근까지도 퓨딜 진짜 제 공판만 되면 신적 물밀듯이 왔었어요. 엄청 깔끔한데도 불구하고. top 못 가니까 다른 데는 안 받아주거든요. 저는 그래도 어느 정도면 그냥 웬만하면 그냥 다 받아주면 돼요. 그렇죠. 퓨딜은 키우면 손해라는 인식이 엄청 강했죠. 자, 퓨딜 구인난이 엄청나게 심각해진 원인 분석해봤는데 요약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 총 세팅 비용이 11억급으로 투자 비용 컷이 다른 포지션에 비해 지나치게 높았었음. 프레이시스 처음 나왔을 때 초창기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심지어 이렇게 세팅했는데도 걸러지는 경우가 다반사. 뱀의, 레이븐, 버서커, 워로드, 듀란달, 패왕, 배트크루, 드렌, 엘마 등등 다들 아시죠? 그래가지고 너무 지나치게 힘들어서 다 꼬접했어요. 아, 이거 커트라인 좀 낮춰주세요. 퓨딜이랑 시너지 파티 조합 격차 좀 완화시켜주세요 이랬는데 그때 당시 들리는 이야기가 그거였거든요. 꼬우면 시너지 키워 병신아, 꼬우면 버퍼 키워, 꼬우면 접어, 다른 게임 해 병신아. 그러다 보니까 빡쳐가지고 웬만한 유저들이 접었어요. 정말 많이. 헤비 유저도 부캐릭을 줄이는 경우까지 왔었고, 가이드 프레이시스 등장으로 박탈감을 느끼거나 구인에 스트레스 받는 멀쩡한 퓨딜들이 가이드 던전으로 빠졌어요. 지금도 들어보면 충분히 공팟 갈 수 있는 스펙인데도 그냥 가이드로 빠졌거든요. 가이드가 워낙 해자다 보니까. 그리고 이렇게까지 맞췄는데 그것도 문제지만 그 중간 파밍 기간도 너무 길어서 힘들어요. 오퍼레이션 호프 개 씹극혐, 테이베르스 개극혐, 핀도어 극혐, 펩시맨 대가리 그 지문 하나 딱 찍어놓은 거 그거 오지게 오랫동안 봐야 되고, 이벤트로 풀어줘서 여러가지 컨텐츠랑 이벤트를 싹 다 참여하면 기간이 줄어들긴 하는데 신규 유저 입장에서 아직 뭐가 뭔지도 모르는데 이벤트 다 100% 완벽하게 참여하고 막 그런 경우는 또 없다 보니까 이벤트가 끝나고 나서 유입되는 경우도 많고, 이거는 이벤트로 풀어야 되는 게 아니라 파밍 기간 자체를 애초에 컨텐츠를 개편을 해가지고 완화를 시켜줘야 되는데 이것도 좀 문제라고 봐요. 필수 spec up인 스킬 칭호, 딜 칭호, 딜플티, 자버프 풀티, 아바타, 엠블렘, creature 등등 비용이 너무 창렬, 극혐. 이렇게 비용이 많이 드는데 골드 수급처가 너무 없습니다. 토탈 이클립스 슬레이어 하나, 장난 똥 때리는 것도 아니고, 이런 전체적인 원인들이 겹쳐가지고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이렇게 퓨딜 구인난이 심각해졌다고 생각을 해요. 상식적으로 어떤 신규 유저가 던파 재밌다 해가지고 들어왔는데 테이베르스 무너진다고 가봐, 그거 최초의 공중전이야 꿀잼이야 해가지고 아 진짜요? 해서 갔는데 뭐 어땠어?
아름다워. 이거를 와 진짜 수개월을 쳐들어야 되는데 계속해서 일주일에 하루에 3판씩 이틀 해야 되잖아요. 오퍼레이션 호프 존나 극혐인 것도 있어요. 맵길이 존나 긴데 오퍼레이션 호프 템 주우면 강퇴당한다면서요. 나는 그거 듣고 충격 먹었어 진짜. 그리고 이것도 맞아. 이것도 필수 spec up인 아이템 조금만 맞춰보려고 하면 아주 그냥 응형사, 응장사꾼. 헤비 유저 입장에서도 개극혐이에요 이건. 저도 부캐를 키우려고 하면 지금 프레이야 오버차지 3치고 살려하는데 1억 넘어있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너무 화나요. 이건 신규 유저 입장에서만 문제가 아니에요. 개빡쳐요 진짜.